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구월 이십구일 코인 파헤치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알고란의 고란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일주일 만에 뵙네요. 예.
네, 현장에서 뵙다가 오늘은 다시 스튜디오에서 뵙습니다.
예. 예. 부산에서 뵙고 이번 주는 이제 스튜디오에서 뵙습니다.
네.
오늘도 코인 시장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이제 키워드 세 가지로 이제 정리를 해오셨네요.
음.
예.
자, 첫 번째 키워드는 파월의 입.
응? 어, 코인 시장도 파월이에요.
코인 시장도 파월입니다.
예.
네, 슈퍼 파월.
음.
네.
파월의 입.
두 번째는 위기에 강한 비트코인.
음, 뭔가 좀 얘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자, 세 번째는 한국인 최애 코인.
아, 최애 코인.
뭘 것 같으세요?
요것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예, 좀 이따 알아보죠. 뭐. 예, 첫 번째 파월의 입부터 한번 시작해 보죠.
네. 음, 음.
뭐 전 세계 지금 금융시장을 막 쥐, 쥐었다, 폈다, 뭐 이러는 게 파월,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인데 지금 코인 시장에서도 엄청난 또 말씀을 하셨나 보죠.
팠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이십칠 일 프랑스 중앙은행 주최로 디지털 금융 관련 화상회의가 열렸거든요.
음. 네.
여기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발언을 했는데, 야, 이분이 발언을 할 때마다 가격이 출렁출렁했습니다.
음. 음. 출렁했다며요. 또 예, 코인 시장 가격들이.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어떤 얘기를 해봤는지 좀 알아보죠. 그러면.
네, 일단 첫 번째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중에 저는 이제 세 가지 정도를 중요하다라고 추려와 봤습니다.
예. 음. 예. 네.
첫 번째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발언인데요.
음. 음.
사실 그 여러 가지 디지털 자산, 이른바 암호화폐 가운데 어, 중앙은행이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음. 음.
이게 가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화폐와 되게 비슷하기 때문이죠.
네. 음. 우리 그냥 쉽게 이해하기는 스테이블 안정 코인 해, 해가지고 달러랑 일 대일로 이제 교환이 된다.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이런 정도로 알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중앙은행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인데, 이거에 대해서 유럽 쪽에서는 뭐 발행을 아예 못하게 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아요.
음. 예. 음.
그런데 이제 파월 의장의 발언에 따르면 적절한 규제를 받으면 괜찮다라는 입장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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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테이블 코인은 뭐 규제만 있으면 그냥 어, 발행해 저기 써도 괜찮다.
네네. 음, 음.
뭐 이런 얘기인 것 같네요.
그리고 감독 주체는 우리 연준이다.
음. 음. 연준이 감독하겠다. 예.
왜냐하면 은행을 감독하는 곳이 이제 연준이잖아요.
음. 예.
그러면 당연히 은행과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는 기존의 이제 경제 질서 속에서 화폐를 관리하는 곳은 당연히 연준이지라는 입장인 거거든요.
음. 음. 네. 미국은 은행 감독도 하고 있죠, 연준이.
네, 맞습니다.
예, 한국은 좀 감독원하고 한국은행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예.
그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에 된 건가요? 아니 감독권이 언제부터 이제 금융감독원 쪽으로 넘어간 건가요?
그게 이제 하는 독립성 강화한다면서 이제 감독권은 이제 이렇게 분리를 시킨 거죠, 그때.
아마 네. 음. 어쨌든 연준이 이제 감독권까지 갖고 있어서 네, 맞습니다.
예. 음. 근데 미국은 연준이 은행 감독도 하고 있다. 예, 이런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널리 사용된다라고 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현실을 인정한 거예요.
예.
이미 사용되고 있잖아요.
음.
규제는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맞춰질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사용되는 건 그냥 사용되는 거고, 그렇다면 우리가 규제를 통해 가지고 소비자 피해 같은 걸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감독 방향이 맞춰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예. 요건 약간 긍정적인 얘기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코인 시장에. 예.
그래서 이제 민간 자금이 전국적으로 생겨난다면 이건 일종의 화폐 창출 부분이 아니냐.
음. 음. 음.
해당 부분을 규제하는 데 있어서는 연준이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고요.
음. 예.
실제로 최근에 이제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가 작성한 법안 초안을 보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은행들이 발행한 자산연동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 감독기관이 감독을 하고, 주와 연준은 테더, 서클 뭐 이런 회사들 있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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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테더는 유에스디티를 발행하고 있고 서클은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이 같은 은행이 아닌 기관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을 감독을 해야 된다 라고 이제 했거든요.
음. 네.
관련돼 가지고 연준 입장에서는 역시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은 우리가 맡아야 된다, 규제는 라는 입장이어서 어떻게 보면 스테이블 코인의 존재를 인정한 셈이어서 요거는 긍정적인 발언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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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발언이 있고 나서 좀 코인 가격이 조금 올랐죠?
일종의. 네, 맞습니다. 조금 올랐어요.
예.
잘 나, 잘 나가는 듯 싶다가 이게 사실 가격이 이 파월 연준 의장이 발언을 할 때는 가격이 올랐거든요.
그런데 또 다른 얘기도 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끝나고 나서 한참 지나고 나니까 어, 잠깐만 다시 보자 라고 하는 좀 시장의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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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바로 두 번째 발언인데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이죠.
예. 디파이. 예.
여기 관련해서는 소비자 보호 차원에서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여기서는 규제의 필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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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규제에 강점, 방점을 찍었다.
그러면서 맞습니다.
예.
탈중앙화된 금융 생태계는 투명성 부족과 관련한 매우 중요한 구조적 문제들이 있다 라고 하면서 야, 여기는 애초 태생부터 약간 좀 문제가 많은 이 동네인 것 같아 라는 식의 뉘앙스를 풍겼거든요.
음. 예. 음. 예.
이 그래서 디파이 관련된 규제에서는 그 개인 지갑 부분에 대해서 약간 리스크를 지적을 했어요.
예.
이 개인 지갑이 그냥 자기가 만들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규제 감독 당국의 뭔가 은행 계좌처럼 감독할 수 있는 그게 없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지갑은 제재를 회피하거나 자금 세탁에 관여될 수 있다라고 우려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서 이러한 새로운 구조는 잠재적인 새로운 위험을 야기하며 우리는 이에 대해 할 일이 많다라고 생각한다.
음. 네. 미국은 이 자금 세탁에 대해서 상당히 세게 민감하죠.
민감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상당히 규제를 하겠다. 아, 이런 느낌이 오네요. 이 얘기하는 건.
라고 하니까 시장이 조금 약간 부정적으로 받아들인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관련돼 가지고 이제 CBDC 얘기인데 이건 어떻게 보면 스테이블 코인과 이제 관련된 부분이기도 할 텐데요.
네. 음. 음. CBDC 그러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네.
요거 약자죠.
네.
예.
관련된 내용은 뒤에 보시는 코로나 화폐 전쟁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쓴 책이 있어요. 코로나 화폐 전쟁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게 씨비디씨에 관한 책입니다.
네네. 음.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연준 같은 경우에는 이 CBDC 관련해서 기술적 영향을 광범위하게 평가하고 있다.
음. 음.
하지만 한동안 관련 결정을 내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했어요.
음.
사실 그 CBDC 발행에 대해서, 이른바 디지털 달러 발행에 대해서 연준이 약간 미온적인 입장이에요.
음. 네.
일단 발행을 위해서는 의회와 행정부 승인이 필요하고 이게 사실 디지털 달러라고 하는 건 다른 여러 통화와는 달리 그야말로 글로벌 기축 통화잖아요.
뭐 당연한 얘기고요, 그건. 예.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걸 디지털화한다는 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이 그야말로 전 세계 금융 질서에 혼란이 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연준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이 열심히 되게 연구는 하고 있다.
음. 음.
근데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거다.
음. 음.
그리고 네, 맞아요.
파월이 상당히 이쪽에는 유보적인 입장을 계속 표, 표명을 해왔어요.
그래서 발행에 대해서도 뭐 확언하진 않아요.
음. 음.
계속 우린 연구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CBDC 디지털 달러 발행에 대해서는 약간 미온적인데 스테이블 코인은 규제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달러 유통을 통제하겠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예. 예.
실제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최근에 보고서가 나왔는데 미국의 CBDC 발행이 당초 예상보다 늦어질 수 있다라고 하면서 기존 예상은 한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로 봤는데 이거 지나치게 낙관적이다.
음. 음. 예. 음. 예. 음.
이거보다도 훨씬 더 뒤로 넘어갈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한 게 바로 파월의 미온적인 태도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말씀드린 대로 발언을 할 때 그 스테이블 코인이나 아니면 이렇게 시작할 때 이런 말이 나왔었거든요.
예. 음.
암호화폐 상품을 포함한 책임 있는 혁신을 지지한다.
음.
혁신을 지지한다라고 하니까 막 시장이 네, 맞아요.
음. 긍정적인 코멘트 같아요. 요, 요 부분은. 예.
환호했어요. 근데 끝나고 나니까 잠깐만, 디파이에 대해서 그럼 세게 규제가 들어가면 시장 전체가 조금 뭐 뭔가 가라앉겠네?
예. 음. 음. 위축되겠죠. 또.
위축되겠네?
음.
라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비트코인 가격이 이만 달러 돌파했다가 다시 만 팔천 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음. 음. 예. 파월의 입이 이 코인 시장도 흔들고 있다.
네.
아, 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위기에 강한 비트코인 이렇게 키워드를 준비해 오셨는데 어, 최근 뭐 좀 글로벌 금융시장이 상당히 좀 혼란스러워요.
음.
좀 출렁임도 강하고 그러고 보니까 약간 위기 이런 얘기들이 나온 얘기들이 나오는데 지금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주목을 받는다 이런 얘기를 해주실 것 같은 느낌이 든데 맞나요?
네네. 음. 음. 네, 맞습니다. 어, 비슷한데요.
예, 예,
사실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십칠 년 말 십팔 년에 급등했었잖아요.
예,
그러다가 이제 이른바 폭락을 하면서 crypto winter가 왔다 뭐 이런 말들이 돌았는데, 그럼 언제부터 다시 올랐냐를 이렇게 되짚어 보면은 그때는 다시 사실 모든 자산 가격이 폭락했다가 다 같이 오르는 시장 국면이긴 했어요.
음, 네, 음, 음, 예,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이후로 본격적으로 올랐습니다.
음, 음,
그때 왜 올랐냐? 그 비트코인이 올라갔던 그 상승 내러티브가 뭐냐면 사실 시장에 풀린 돈이 비트코인 가격을 밀어 올렸다라는 겁니다.
예, 음,
시장에 워낙 돈이 넘쳐나니까 이른바 캐시는 trash가 된 거잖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맞아요.
그러면서 디지털 금이다 해가지고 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어, 뭐 이런 일이 벌어졌죠.
음. 음. 야, 디지털 금이란 내러티브.
네, 음,
그러니까 금이 뭐예요? 가치 보존을 할 수 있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수단인 거잖아요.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비트코인이 가치 보존이 되네?
음,
비트코인을 사자! 이러면서 각광을 받았거든요.
예,
그러면서 그 이제 본격적으로 올랐고요.
음,
이 사실 그 비트코인 가격이 과거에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천 달러 선에서 갑자기 뭐 이천 달러로 오르고 이런 약간 강세를 보였던 몇몇 구간을 보면은요.
음, 예,
이른바 그 키프로스 금융위기 같은 이런 금융위기가 발생한 국가들 중심으로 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자국의 통화로 뭔가 내 자산을 보존하기 어려우니까 비트코인이라는 대체 자산을 찾은 거거든요.
음.
그런데 최근에도 보면은 사실
음. 요 며칠 사이에 지금 아주 시끄러워요. 영국에서 지금 파운드 가치 급락해가지고 뭐, 어, 새로 들어오신 총리께서 감세안 엄청나게 <laughs> 발표하니까 이러다가 어?
네. 맞아요.
저기 그, 어, 좀 인플레이션 더 심해지고 이 영국의 그 금융위기가 오는 거 아니냐.
맞아요. 음. 라는 불안감이 있죠.
불안감 때문에 파운드 가격이 급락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폭락했어요.
예.
근데 파운드 가격이 폭락하는 와중에 지난 월요일 현지 시간으로 보니까 이 파운드화로 거래되는 비트코인의 거래량이 팔억 팔천백만 달러, 그러니까 구억 달러에 육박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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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게 하루 평균 거래량이 칠천만 달러였어요.
음.
평균.
아, 그 전에, 그러니까 예.
네네. 열 배 이상 갑자기 거래량이 폭증했거든요.
음. 음.
그럼 도대체 파운드화로 비트코인을 거래하는 게 왜 늘어났을까?
음. 음. 파운드화가 불안하니까 영국 사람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하겠네요, 또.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법정 화폐 가치가 위협받을 때 비트코인을 통한 리스크 회피를 선호한다라는 게 지금 시장의 분석입니다.
예. 예. 음. 네. 음, 영국은 그런데 또 최근에 또 위안화 가치도 또 하락하고 급락하면서 또, 어, 그쪽에서도 좀 불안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음. 맞아요.
중국도 좀 불안한 거 아니냐.
네. 그래서 사실 그 위안화가 평가 절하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중국인들 입장에서는, 중국 부자들 입장에서는 자기 가치를 보존, 자기 자산을 보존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 움직임이 이천십오 년 말, 이천십육 년 말에 한번 나타났었어요.
예.
그래서 막 중국인들이 막 비트코인을 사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중국 당국에서 약간 외환거래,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을 사는 걸 이제 막기 위해서 은행 자금줄을 막아버리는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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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비트코인 거래 자체를 지금 불법으로 해놨죠, 또 중국은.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통해서 중국의 자본이 해외로 유출되는 걸 막기 위해서 지금 비트코인을 통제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거는 사실 시-, 그 정부 당국의 통제고 시장은 요거보다 더 약삭빠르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음. <laughs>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위안화가 평가 절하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구매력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럼 중국 부자들은 이 구매력 보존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다?
음.
네, 비트코인을 사는 거다.
음. 음.
게다가 중국 부자들이 구매력 보존 수단으로 삼았던 게 바로 부동산이거든요.
네.
근데 이 부동산 가격마저 맞아요.
부동산도 중국 별로 안 좋아요. 예.
무너지고 있으니까 아, 그럼 비트코인밖에 없구나라고 해서 아마 중국 부자들 사이에 비트코인 선호 현상이 다시 한번 나타날 것 같다라는 얘기가 시장에 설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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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위기에 강한, 강한 비트코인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온다 이거죠.
음.
예.
실제로 헤지펀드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스탠리 드라켄밀러라고 네, 이천이십 년에 비트코인, 나도 비트코인 좀 있어 라고 얘기해가지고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던 분인데요.
음. 아주 유명한 분이죠. 예. 음. 예.
이분이 중앙은행에 대한 신뢰를 잃으면 암호화폐 르네상스가 올 수 있다라고 해서요.
음. 음.
이 위기에 강한 비트코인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비트코인 전도사죠.
예.
마이클 세일러.
음. 음.
<laughs> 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씨이오.
어, 저 그 회사, 회사 돈으로 이제 비트코인 사가지고 약간 비난을 받았던 분이죠.
심지어 이분은 네, 빚내서도 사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최근에 또 샀습니다.
음.
<laughs> 또 사면서 무슨 얘기를 했, 했냐면 비트코인은 금을 대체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 역할을 할 것이다.
예. 예. 음.
그러면 현재 십일조 달러인 금에 투자하는 것보다 시총 삼천육백오십억 달러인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하다.
음. 음.
그러니까 야, 사실 금보다 더 좋은 게 비트코인이잖아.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십일조 달러로 약간 고평가받고 있는 금을 사는 것보다 삼천육백 달러, 삼천육백억 달러로 저평가받고 있는 비트코인을 사는 게 훨씬 유리하다라면서 사 년 안에, 어, 뭐 사상 최고치인 육만 구천 달러 도달하고 십 년 안에 오십만 달러 넘어설 것이라고 했는데 요것만 봐도 약간 좀 설레는 가격인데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 우리 돈나머니는 네, <laughs> 다시 한번 오 년 뒤 오십만 달러 갈 것 같다라고 하면서 네, 전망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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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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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음. 더 빨리 오십만 달러 간다. 이렇게 위기에 강한 비트코인이다 얘기하지만 또 그렇지 않다는 또 저기 전망들도 있죠.
네, 맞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미국의 긴축으로 인해 가지고 모든 자산 가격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 뭐, 뭐 부동산이니 뭐 저기 주, 주식은 물론이고 다 떨어지고 있는데 비트코인만 나홀로 어, 이렇게 잘 나갈 수 있을까?
음. 강세? 어.
이런 의구심이 생기기도 해요.
맞아요.
예.
근데 제가 아까 이게 전망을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약간 귀를 쫑긋해서 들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다 장기 전망입니다.
음. 네. 네. 예, 그렇죠.
단기적으로는 사실 지금 현재 연준의 긴축 기조에 남아나는 자산이 없습니다.
예. 음.
자산 가격이 모두 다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역시 단기적으로는 약간 뭐 낙관을 전망하는 분들이 거의 없고요.
예.
뭐 올해는 틀렸다라는 얘기가 이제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음.
게다가 이게 사실 비트코인 가격과 달러를 보면 이게 정확하게 반비례하고 있어요.
음. 음.
달러 강세가 나타나면 비트코인이 약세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럼 달러 강세가 꺾일 것 같냐라고 보면 네, 맞습니다.
음. 별로 잘 그런 전망이 아, 뭐 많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일각에서 있긴 하지만 강세가 계속 갈 것이다 이런 전망이 대다수예요 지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 역시 올해는 조금 지지부진할 거다라는 전망이 시장의 다수이긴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 위기에 강한 비트코인이다. 이쪽 스토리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스토리도 있다.
음.
요거 어, 한번 알아봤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인 최애 코인인데요.
네.
최애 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코인이잖아요.
맞습니다.
어, 그 비트코인 아니네요? 그거 말고 또 딴 거 있어요?
어, 일단 뭐 <clears throat> 그 약간 비중만 놓고 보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비트코인이 일단 시장의 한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뭐 당연히 우리나라 사람들도 뭐 많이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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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건 논외로 치고, 비트코인 논외로 치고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코인은 뭐냐?
맞습니다. 시가총액 순서대로 보자면 정상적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네. 음.
당연히 이더리움이 돼야 될 거거든요.
네.
근데 이더리움이 아닙니다.
그렇죠. 글로벌 이 위는 이더리움이니까.
음, 네네.
예.
자, 뭘 것 같으세요?
그 약간 상상하기 저는 어려울 것 같은데 뭐 다른 거니까 지금 <laughs> 준비하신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자, 이더리움이 아니라 바로 리플.
리플.
이게 리플은 이제 회사 이름이고요.
예. 음.
그 우리가 이제 ticker 약자라고 하죠.
네.
그걸 이제 XRP인데 제가 그냥 편하게 그냥 리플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네. 음. 음.
요 리플이 한국인 최애 코인입니다.
음.
<clears throat> 이게 사실 그 시가총액 순으로 보자면, 네, 맞습니다.
음. 예. 뭐 자료, 자료가 나왔어요, 그래서? 예, 예, 예.
그 금융위원회 금융정보분석원이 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가상자산 사업자 실태조사라는 걸 발표를 했어요.
음. 예. 예.
이 지난 삼월에 첫 번째 조사를 했거든요.
음.
이에 의해서 두 번째로 조사 결과를 발표한 건데, 여기서 보니까 눈에 띄는 게 뭐 여러 가지 사안이 있었지만, 야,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리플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던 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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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해외 시장에서 그 리플이 거래되는 비중보다 국내 시장에서 거래되는 비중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음.
그러니까 글로벌 기준으로 봤을 때 리플의 시가총액은 이 퍼센트예요.
네. 음.
그런데 국내에서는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어, 상당히 높군요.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네, 맞습니다.
이 위까지 올라왔나요?
네, 이 위예요.
국내에서는? 예.
국내에서 리, 비트코인 다음으로 리플, 그리고 그 업비트를 의 거래량, 거래되는 코인을 거래량 순서로 쫙 이렇게 sorting을 하게 되면 리플이 어, 가끔 거의 그 한 두 번에 한 번꼴로는 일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아, 그렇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왜 리플을 이렇게 좋아하지?
리플이 정말 리플 좋아해요. 네. 근데 이게 사실 리플 사랑은 어, 최근에 나타난 현상이 아니라요.
예. 음. 음.
이천십칠 년 말부터 나타난 그 한국인 내 최애 코인이 바로 리플입니다.
음. 네.
당시에는 비트코인보다도 오히려 더 거래량이 뭐 몇 배는 더 많, 몇 배까지 아니고 한 두 배는 많았던 경우도 있었거든요.
음. 음. 네.
그럼 왜 이렇게 그러면 리플이 인기가 많을까?
음. 한국 사람들한테.
네. 리플이 인기가 많은 걸 표현하는 말 중에 리또속이라는 말이 있어요.
리또속이요?
네.
예. 어떤 뜻이죠?
리플에 또 속았다 라는 거거든요.
<laughs> 리플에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또, 어, 실망했구나.
맞아요.
뭐 이런 뜻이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가격이 오르는가 싶더니 또 떨어지고, 그래도 기대하고 있는데 또 떨어지고, 그래서 리또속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음. 예.
그 말이 바로 우리 이제 최애 코인임을 이제 입증하는 말일 텐데, 네.
음. 그만큼 리플에 관심이 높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럼 왜 이렇게 리플을 선호할까라고 보면 일단은 공식적으로 나온 거는 두 가지가 있고요.
음. 예. 네.
저는 약간 세 번째 가설도 하나 갖고 있는데, 일단, 네, 일단 가격이 싸요.
음. 음. 일단 공식적인 얘기부터 알아볼까요? 예.
그러니까 개당 가격이 쌉니다.
음. 음.
이게 사실 주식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더 비싸잖아요.
예. 음. 네.
그 가격, 주당 가격.
개당 저기 주당으로 보면 예.
그런데 삼성전자 시총이 훨씬 더 크잖아요.
예.
사람들이 살 때는 그 시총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물론 투자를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시총을 생각하겠지만, 어, 이거 하, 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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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일반 투자자는 그냥 그 주당 가격을 보고 이제 어 이거 싸다 이렇게 하고 생각하고 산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음.
게다가 이 당시 이제 이천, 처음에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코인 투자 붐이 일었을 때 이게 약간 주식 투자랑 비슷한 느낌 때문에 주식은 주당 사야 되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
쪼개서 사는 게 뭐 가능하긴 하지만 약간 그 여러 가지 좀 약간 우회적인 수단을 통해서인데, 코인은 그냥, 그냥 fraction 구매라고 하는데 이게 쪼개서 그냥 살 수 있어요.
음. 지금 이제 가능해졌어요. 예. 음. 음. 음.
근데 이게 주식 투자에 익숙하던 우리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사려고 하니까 이천만 원을 줘야 돼.
음. 음.
에, 아, 너무 비싼데?
음. 음.
근데 딱 거래소에 들어가 봤더니 어, 리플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몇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투자를 리플로 시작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왜냐하면 당시 시가총액이 컸던 코인들 가운데 리플의 개당 가격이 쌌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제 리플로 코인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이고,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사실 리플이 초창기에 국내 투자자들한테 그 각광을 받았던 이유가 뭐냐면 은행과 제휴를 맺었다.
음. 음. 네. 음.
이런 뉴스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네.
실제로 신한은행과 뭐 테스트를 하고 있다 뭐 이런 뉴스들이 막 나왔어요.
네. 예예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아, 야, 코인은 잘 모르겠는데 은행은 믿을 수 있잖아요.
음. 아, 신뢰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정확히 뜯어보면은 이 신한은행이 뭔가 테스트를 했다는 게 리플 랩스라는 그 회사가 구축한 그, 그 송금망을 이용하겠다는 거지 그 엑스알피라는 그 코인을 활용하겠다는 건 아니었거든요.
음. 예. 음. 음 음.
뜯어보면 좀 다른 얘기인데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리플이랑 엠오유 맺었어?
어쨌거나 예.
코인, 어, 이거 괜찮은 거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마 리플 선호했던 게 아닌가 하고요.
음. 네.
세 번째 제가 생각하는 약간 어둠의 가설은 사실 이 리플이 국내 투자자한테 처음 소개된 건 이천십육 년 아주 초창기에 국내 거래소에 상장도 안 됐을 때 이른바 다단계 사기를 통해서 이게 소개가 됐습니다.
음. 음. 네. 초창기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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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해외 시장에서 <clears throat> 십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팔리던 걸 국내 다단계 업자들이 갖고 와가지고 백 원에 파는 거예요.
음. 음.
이거 앞으로 크게 될 거다라고 이러면서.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사셨던 분들이 이게 맞아요.
네. 그 투자자들이 꽤 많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았는데 이게 문제는 그래서 이분들이 나중에 이게 알게 된 거죠.
예. 음. 음.
아, 이게 뭐냐.
음. 음.
이걸 지금 뭐 백 원, 이백 원에 막 파니까 아니 해외에서 이렇게 싸게 거래되는 걸 여기서 비싸게 파니까 경찰에 고소가 들어갔어요.
음. 음. 음음음.
근데 가격이 국내 상장되고 나서 이백 원, 삼백 원, 천 원까지 막 올라가니까 이 고소를 취하하고 모두 다 행복했다는 훈훈한 <laughs> 소문, 소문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미 그 코인이라고 하는 게 약간 젊은 세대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 다단계 업자들을 통해서 이 중장년층에 먼저 퍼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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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음. 음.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최애 코인이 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예. 근데 리플은 지금 <clears throat> 그 미국에서 약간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맞아요.
예.
이게 에스이씨와 소송이 붙었거든요.
음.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에스이씨가 이거, 어, 리플은 미등록 증권을 판 거다라고 해서 리플 랩스 공동 창립자를 증권법 위반 혐의로 고소를 했거든요.
음. 예. 음.
이 소송이 아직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최근에 리플 가격이 약간 급등했거든요.
예. 음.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십육 일 날 보도가 하나 나왔는데 어, 조만간 판결 결과가 나온다 라는 이제 보도가 나온 거예요.
네. 음음. 뭔가 '법적 리스크가 해소될 거다.' 이런 기대가 나왔군요.
맞아요.
예.
자, 어, 그럼 연내 최종 판결 나올 수도 있겠네?
음.
라는 기대감에 앞서 말씀하신 대로 야, 질질 끌어왔던 이 소송이 드디어 끝나는구나.
음.
법적 리스크가 해소될 수도 있구나라는 기대감에 올랐어요.
음. 예.
그런데 최근에 또 떨어졌습니다.
음.
이유가 뭐냐면 일단 그, <clears throat> 그 리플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리플 변호사가 야, 근데 이 소송이 연내 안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예. 음. <laughs> 예.
생각보다도 길어질 수 있어. 너무 기대하지는 마.
네.
물론 씨이오 입장에서는 빨리 끝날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변호사가 인터뷰를 했는데 그런 식으로 발언했어요.
음. 음.
이 게다가 이게 소송이 끝나지 누가 이길지는 알 수 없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해석을 야 이건 뭐 에스이씨가 유리하다 혹은 에스이씨가 불리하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빨리 끝날 것 같아. 게다가 리플에 유리한 쪽으로 끝날 것 같아 라고 기대감에 올랐던 가격이 음. 다시 떨어지면서 또 한 번 리또속이라는 <laughs> 별명을 국내 투자자들한테 확인시켜줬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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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거나 리플 국내 투자자들이 상당히 좋아하긴 하는데 이게 미국에서 소송전에 지금 휘말려 있어가지고 약간 리스크 요인도 상당히 있다.
음. 네네. 맞습니다.
요거 좀 기억을 해야 되겠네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키워드로 알아본 코인 시장 얘기 거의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네네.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뭐 좀 마무리 이, 인사를 하고 어, 끝내도록 하죠. 예.
네. 지금 터널을 지나는 느낌인데 어, 끝에는 빛이 있습니다.
네. 돈. 네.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코인은 단기로 보면 변동성이고 장기로 보면 우상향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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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식하고 또 비슷한 말씀하시네요.
<laughs> 네네. 네.
예. 아, 주식시장도 하락장이어서 뭐 좀 이렇게 아, 마음이 아프신 분들 많은데 아, 좀 조금 더 장기로 보면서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한번 가지, 가져보셨으면 하는 생각으로 어, 코인 얘기도 같이 이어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코인 파헤치기 마칠 시간입니다. 코인 파헤치기는 매주 목요일 코인 시장의 이슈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아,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알고란의 고란 대표님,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